광명 특성급 제십사 경주 일곱 명의 선수들이 힘차게 출발합니다. 사 번 김시후, 사 번의 김시후 선수가 책임 선두입니다. 이어서 일 번 양희천 선수와 이 번 노형균 선수, 바깥쪽 칠 번의 이육동 선수, 삼 번 이정석 선수 뒤로 육 번의 왕지현 선수, 대열 마지막은 오 번 최래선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. 삼 번 이정석, 삼 번의 이정석 선수가 사 번 앞쪽에 자리를 잡습니다. 이제 선두는 삼 번으로 바뀌었고 삼 번 뒤이어 들어가는 건 이 번의 노형균 선수가 되겠습니다. 수성의 훈련지를 두고 있는 이 번의 노형균 선수, 이번 회차 승리를 빼고는 모두 입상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첫째 날 삼 착, 그리고 둘째 날 이 착을 기록한 이번에 노형균 선수 앞쪽으로 육 번의 왕지현 선수가 자리 잡습니다. 어제 경주에서 젖히기로 이 착 기록한 육 번의 왕지현 선수, 이 번의 노형균 선수가 다시 자리를 바꿔봅니다. 삼 번 뒷자리를 차지하겠다라는 이 번 노형균 선수, 육 번 뒤로는 이제 사 번의 김시우 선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현재 득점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구십구 점대 점수 기록하고 있는 오 번의 최래선 선수가 되겠습니다. 대열 다섯 번째 위치한 오 번의 최래선. 첫째 날에는 오 착을 기록하면서 아쉽게 결승에 올라가지 못했고 어제 경주에서는 젖히기로 이 착을 기록했습니다. 앞으로 올라가고 있는 오 번의 최래선. 오 번의 최래선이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올라가고 뒤따라가는 일 번의 양희천과 칠 번 이육동 선수. 그러자 이번에 노형균 선수도 반응합니다. 오 번의 최래선은 더 크게 벗어나서 선두를 차지하겠다라는 의지. 오 번 뒤쪽으로 이제 바깥쪽 일 번, 안쪽에 이 번, 칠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 순입니다. 선두는 여전히 오 번 최래선, 오 번 뒤쪽을 일 번 양희천 선수가 잡아냈고 칠 번 뒤쪽으로 이제 이 번 노형균 선수입니다. 오 번, 일 번, 칠 번이 앞으로 나갔고 이제 이 번 노형균 선수 뒤쪽에는 육 번의 왕지현입니다. 오 번의 최래선, 오 번의 최래선 선수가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이끌어갑니다. 긴거리 승부 펼치는 오 번 최래선, 뒤쪽에는 일 번과 칠 번, 그리고 여기서 이 번 노형균이 바깥으로 나갑니다. 이번에 노형균 일 번까지 넘었고 과연 최래선을 넘을 수 있을 것인지. 이번에 노형균 막을 수가 없습니다. 바깥쪽으로 이번에 노형균, 그리고 뒤쪽에는 육 번의 왕지현까지 이 번과 육 번, 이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의 접전 경주가 펼쳐집니다. 이 번 노형균 선수와 육 번 왕지현 선수의 초접전 경주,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을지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